폴리 소방관 살 거야? 아니면 붕어빵 가게 살 거야? 아니면 옥토넛 탐험선 살 거야?
어? 옥토넛 탐험선. 아니, 이거 붕어빵.
붕어빵?
응.
그러면 옥토넛 탐험선은 안 사는 거지?
옥토넛 탐험선 거 아빠 거야, 아빠 거.
아빠 선물?
응.
그러면 저거는 폴리 소방관 차는?
엄마 거, 엄마 거.
엄마 거?
응.
어. 엄마 그거 필요해요?
엄마는 로이가 필요가 없는데, 실은? 엄마 안 사도 돼.
아빠도 탐험선 필요 없는데, 옥토넛 탐험선?
그럼 씨가 다 가져야겠다.
아, 세 개를 다 사서?